나올라다가 딱 가불어.
들어가 버렸어.
그것은 전문성이 없고 신, 전문성이 없는 이야기요. 그냥 상대방이 하든 말든 내 얘기만 하면 된 거예요.
전문성이 없는 이야기? 그러지. 그러면 네가 해라.
아, 울리지 말고 당신 말만 해.
아니 근데 어쩌면 내가 내가 모르면 몰라도 안까지는 그래도 김선자 하면은 대체해서 내놓으라는 여자더만.
우리야 귀로 다 듣고 있은 게.
아 근데 아, 여, 아
뭔 여자요 또.
여자 있잖아, 남자인가?
여인, 아 여자는 빼고
여사, 여사, 여사.
아, 여사 김 김이 아니 감 가면서 이름이
여사.
김선자.
선자 여사님이시더만.
어.
아니 그런데 감히 내가 여기서 이게 매치가 안 되지.
그 해당 안 다니는 괜찮아, 이거.
그래요?
이거 안 다니는 그냥 해도 괜찮아.
그지?
근데 이거
아니 어째 어째 고모부가 안 가시고 다 가셨거든요.
박수 소리가 금방 나와 불고.
선자
다 모두, 모두 합심해서 하면
선자 빼불게.
조용 조용.
이게.
그래서 나 맥주 한잔 하고 싶은데.
아시아에서 사니까.
맥주
자네가 얼른 갔다 와.
저씨 이거 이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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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뭐야 누구야?
거기다 놔두고 떠라.
이거 빨면 나와요.
아,
내가 누를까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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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르지 마.
아, 흔들면 안 된다게. 흔들면 안 된다게.
야 이거 이거 아이디어, 아 이거
아니 흔들지 마시라고.
흔들면 안 나와.
아이디어 이거 엄청나다 이거. 아 이거 좋아 좋아 좋아.
흔들면 안 나와.
이게 아이디어가 이거 통째로 이거 온 거는 따라진 것보다 배가 이게 온 거거든.
그렇죠.
아 이거, 야 이거 예예예 예, 예.
고마운 일이 없어. 그런 고마운 일이 없어.
없나 봐.
나 오늘 저기 헬스장 안 가긴 안 가는 게 오히려 전화 위복이 된 거예요.
응? 응.
예.
예.
왜냐면 우리 저
아니 없네요.
밑에 밑에 있어 밑에.
이게 이건 없어.
밑에 밑에
안 나와 이제 없어.
아 그래?
밑에가 있다고.
저로 땡겨놔 벚꽃만 있으면 안 나와버려.
밑에 채가 있, 있다 그래.
밑에.
그러나 나를 술을 추면 여러분들은 각오를 해야 돼.
응.
이거 씁쓸하네.
무엇이요?
어쩔 수 없어.
똑같아.
없으면 또 바꿔.
안 돼. 바꿀 수는
없어.
응, 저놈도 짝짝뿐 없을 거예요.
없지. 아니, 정수리가
어.
내가 지금 인생 칠십 평생을 살면서 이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칠십 년 동안 노력을 한 결과물이에요.
생겼은 게.
하면 여러분들은 예,
그 안에 몇 번 겪었는데, 그 안에 몇 번 겪었어.
오늘은 또
겪었어도
이런, 이런 행사를 다
처음이란게.
겪었어도 그 결과가 아니면 없거든요.
잊어버렸어. 다 잊어버렸어.
옷을 좀 갈아입고 와야 될란가.
근데 오늘 또 새롭고.
왜 또
옷이,
아니, 괜찮아.
갈아입고 와?
옷이 안 좋아.
아니 아니
아니 좋아
괜찮아.
아니.
좋아 이뻐 이뻐.
괜찮아.
그래? 옷, 옷은 아,
땀나서 붙어서 그래.
모든 아무 상관없어.
나
상관없어.
땀나니까 붙어서 그래.
며칠이나 된 거요?
몇시나 했지.
넥타이 맸다고 하면 넥타이 맨 걸로 보이고 온 거예요. 정장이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있는데.
선자 씨는 빠져도 돼.
<laughs> 한 잔은 안 되지. 석 잔은 그래도 해야 돼.
안주, 안주, 안주 거기.
선자, 선자씨하고 성화씨하고 없어도 재미가 없어.
아니, 나는 이런 멘트를, 멘트를 준비했을 때 이런 거에 좋으면 안주도 필요 없어. 마시기만 해도 어마어마해.
행복, 행복.
행복.
안 되지.
그래, 내 뱃속에 느낌만 얼마나 행복해.
원 플러스 원 해가지고
먹는 사람 눈도 있는데 안주를 먹어야 우리가 마음이 편하지. <laughs>
아, 좋아. 이렇게 좋을 수가 어디가 있어.
깡은 안 된 거예요.
무엇이야?
깡은 안 된다고.
내가 김선자 씨 멘트를 기다려지지 않으려고 노래가 엄청 했는데 쭉 오다 보니까 이게 거실려 거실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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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주. 안주. 안주.
그냥 좋은 게
그래도,
거세기 전에 안주를
아니라 좋은 게
그래도 그게 안주.
먹어야 돼.
아니라 그냥 거실려 거실리는데 그래도
그 안주로 생각해.
그래도,
때로는 내가 그 살아온 그 어떤 과정의 정이
응.
그래도 쓴 것이 보약이요.
그건 말도 절도 아니고 아따 아니 나하고 나하고 선자 씨하고 이게 며칠
달콤한 말 한마디보다. 응, 응, 안주 한 잔. 안주, 너 안주 한 잔 먹어야 돼.
아니, 그냥 맥주 한잔 했으니까 안주로 생각해버려.
그러지.
맥주 한잔 하고, 맥주 한잔 하고,
노래 한 자리를 먼저 하고 가야 하는데.
그러니까 안주 먹고 해야지. 또 그래야
노래랑 해야지.
근데요.
제맛이지.
노래 한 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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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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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잠깐.
노래, 노래를 하고. 응.
근데 이게 멘트예요, 이게 멘트. 근데 우리가 내가 지금 칠십이에요. 예. 칠십이인데 하물며 살아오면서 어쩌면 내가 여러분 앞에 서가지고 이런 이야기 하기는 너무 당돌하기도 하고 어설프기도 하고, 따라서
근데 차이가 뭐 없어? 차이가 뭐 없어? 칠십구.
칠십이 토끼띠 오십일 년생
이거, 이거 팔십삼.
맞아요. 팔십칠이에요.
아니, 칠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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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뭔 형님이 칠십칠, 칠십칠 아니요.
예, 저 박성환 씨가 칠십,
다섯, 연희 아버지가 칠십삼, 언니가 팔십삼, 연희 아버지가 칠십삼,
그래요.
예, 그래요.
그래요.
칠십오,
근데
그렇게, 아, 근데 뭐 좋다는 게 따랐어?
칠십이.
몰라. 아이, 속없이 살다 보니까 이렇게 왔어.
정말로 좋은 게 낫다는 것 같아. 좋은 게 따라 따라와.
박수.
이게 나는
형님이 몇
근데 비결,
따라 따라
형님이 몇 살?
비결도 방법도 처형,
형님이 몇
다섯. 다섯.
살?
처형.
예.
비결도 방법도 없어. 속 없이 살면 돼.
별, 별솔치 가져. 별솔치 가지니까 속
비결
속,
깊어. 속 깊어도 상관없어.
비결 방법
비결도 방법도 아무 필요 없어.
눈 뜨고 일어났다
없어, 속 없는 것도
그냥
하고 가.
상관없어.
속 없이 살면 이게
그래, 재밌는, 그래, 재밌게만 살아.
비결이, 건강의 비결의 방법은 그것뿐이야.
속이 없이 사는 건가요?
그래서 나도 우리 처형, 일 번 처형, 이 번 처형, 여기 천안문 대표 다 계시는데, 이야기하는데, 우리 각시에 대해서 휴문 한 가지만 보고서.
안 되지.
나는 술을 마시면 나 혼자 마시기 그 술 맛이 맛이 없어.
현장은 다 그런 거예요.
맛이 없는데.
하라고 말라가 있니?
얼, 어.
아, 그래? 그럼 박수! 내 마음대로.
우, 우.
그럼 이제 토크 이제 노래합니다.
예.
응. 박수! 시작! 하나, 둘, 셋, 넷. 외로운 밤에 시 뿌렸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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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사랑의 물로 꽃을 피웠네.
잘한다.
그 다음에 안 나와버려.
안 나와요.
처음 만난 맺은 마음 일편단심 민들레야.
좋아.
그 여름 어린 강풍, 그 여름 어린 강풍 낙엽지듯 가시었네.
좋아, 말이요.
사랑했던 장민생 비바람에 꺾이 나는 한 딸기 슬픈 민들레야
아유, 잘한다.
하고 있어.
그만하는 거야.
그 여름 어린 강풍.
<laughs> 노래는 여기들을 집어서야 재밌어.
이거 나 이거 오늘 작품 완전 갔네.
안 갔어, 즐거워.
<laughs> 오늘도 완성 못했어.
즐거워서 즐거워, 듣지 말어.
오늘 또 완성 못해.
오늘도 완성 못했어. 아이고, 잠깐.
재미없지.
한물로 봤다는 얘기인가 또?
어, 어, 아, 오늘, 오늘도 또 완성 못 해버렸어. <laughs> 그러지 말고 나랑 연, 연습 좀 합시다. 이거.
예. 죽어도 인연이고 살아도 인연이고 했을 때 뭐 엄청난 뭐 농사를 해가지고 이렇게 왔다는데 이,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이걸
네.
받아들여?
받아들여갖고 이 감사함을 고마움을 이렇게 해야 될까?
고맙, 고맙, 고맙다고 하고.
예, 그거에 대해서.
고맙다고 하고.
제가 요리를 할까요? <laughs>
아, 요리까지는 갈 것도 없어. 요리까지 가면 여러분들 너무 힘들어. 야, 야,
아니, 말고 닦았어.
야, 감사합니다. 이거 고마움은 이런 표현할 수 없는 고맙고.
그래.
연자씨 이리 와.
네.
열 쳐봐, 열 쳐봐요.
네, 좋아요.
이거 색깔은 안 사줘.
아, 가자, 다 가자. 다 가자.
어떻게 한다고.
우리 차, 다 가자.
맛있어요.
우리 차에 다. 뭐, 우리 저, 처형, 우리 일본 채 카메라 요로 돌려.
네.
우리 처형은 영원한 우리 처형이 일 번 해서 오늘 여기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오일, 십사, 오늘 십삼 일이에요.
그래, 영원한 시간이요. 예. 십삼 일.
여기까지 서울에서 오신 우리 처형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이 감정 할 수 없는.
아이고, 내가, 가, 내가 감사해.
나는
아니,
이 사랑스럽고 고맙고 감사함을 내가 이 내 마음 표현으로다가 소화하기는 너무 못하고.
아니, 나는, 아니, 내가 아쉬워서 왔는데. 나는 내가 아쉬워서 왔는데, 나를 고맙다고 내가 더 미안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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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예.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숟가락 놓을 때까지 영원한 당신이고 영원한 사랑이고, 예, 우리 처형입니다.
예, 영원한 선생님이고, 영원한 재난이고, 예, 영원히 재난이죠.
예. 우리 저 여기 권예산이 인천, 인천 대표, 인천 대표 우리 권예산.
예, 맨날
오늘 저기서 서울 저기 어디 거기 뭔 신림동, 신림동이 아니고 아따 신흥 신, 신 여기 아까 여기 저 지환이 아파트 시흥
있죠.
광명? 시흥이요?
광명인가? 시흥,
서울 시흥?
시흥 거기 우리 저 지환이 막둥이 오늘 수수?
해가.
그러니까
내가
우리, 우리 표정이 뒤지고 혼난 것 같이 말하네. 저 알도 못한다 그러네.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 똑같이 같이 하지 말라고.
그런 것도 있어.
음, 음, 해줘야지.
이게 그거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감사하고 해서 우리 그러니까 이게 그래도
음. 음. 그래도, 그래도 컴퓨터라 어느 알아주잖아. 그래도 박수를, 박수를 왕치요.
에?
박수를 할 때 왕치요, 그래도.
왕초?
우리 박수리 왕치요, 그래도, 그래, 봐줘.
그래?
잘 봐줘.
시작. 이거 막어 이렇게 이거.
예. 고맙, 고맙다고.
음.
그래,
아무튼 그래서 오늘 오늘 이 자리에 여기까지 또 이렇게 김선자 씨, 우리 저 박수호 씨 일 번.
예. 예. 예.
이, 이게 하여튼간이
까지 죽었.
얼굴 자꾸 선생 맛없어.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요렇게 웃고 저렇게 웃고 이렇게
아니 그냥 까지 죽었.
그러니까 웃으면 우리 웃으려고.
살면서 무지하게 재밌게 웃고 사는 것이 격식을 찾은 것보다 오히려 더 좋아.
어. 그래, 그러니까 김서방이, 김서방이, 김서방이 이렇게 웃기니까 우리가 웃지. 그래야 뭐,
그래.
내가
그래야지 우리가 뭐, 무슨 웃겠어.
격식을 찾아서 이렇게 한 것보다 이게 순수하고 더 좋아.
네. 음, 좋아요.
예? 예.
재밌어요.
격식 차리면 우리 숨 못 쉬어.
멋있어. 맞아.
격식 챙기면 거기 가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남들, 남들 그래. 우리 그냥 재밌게 좋다는 하는 거죠.
어, 우리 있는 대로 그냥 내놓고.
그래.
응.
똑같으면 똑같으면 되고, 남이면 남이면 되고.
부족하면 어쩌? 내가 부족하면 어쩌?
그래요. 그 정도 돼서 좀 됐지. 음식도 배워보면 됐지.
음.
아니야.
음.